예, 지금 그 대전 뿌리공원 조형물 관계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서 그 한 말씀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.
예.
<clears throat> 다름이 아니고 뿌리공원의 조형물은 처음에는 철물로서 조형물이 되었었습니다. 그러다가 보니까는 세월이 가면은 좀 변형이 되고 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것이다 하고 해서 다시 우리가 생각을 한 것이 석물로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. 그때 그 아까 임건식 회장님이시죠?
예, 예.
임건식 회장님이 <clears throat> 그 회장님이시고 저는 중앙회 사무총장을 하고 실질적으로 중앙회 모든 일을 제가 지금 맡아서 하는 그때입니다. 그때 그 임건식 회장님께서 중앙회에서 이것을 조금 해주면 어쩌냐. 사실상 대전 종신해 가지고는 조금 어렵다. 처음으로 솔직히 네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듣고 아 좋다, 우리가 하자 해서 임방현 회장님하고 저하고 대전을 몇 번을 다녔습니다. 보고서 그 뿌리 그 석물로 하는데 뭐 돈이 좀 어느 정도로 들어간다 말씀을 듣고 지금 다 돈 기억은 지금 안 납니다만은 그때 중앙회에서 협조를 해서 사실상 지금 석물로서 조형물이 있다는 것을 우리 종친들은 좀 알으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은 중앙에서 처음부터 참여 안 한 것은 아니에요. 참여를 제가 있을 때는 참여를 했고 매년 다녔어요. 다녔었는데 이제 그 후로는 이것이 어떻게 된 건지 가보지를 못하고 그랬거든요. 이제 그런 참고 사항들도 우리 종원 회원님께서도 알고 계시면 드려요.
오케이. 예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마 그 참고 사항.